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가는 증권방송 좋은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어, 사월 십육일인데요. 예, 목요일장 시작 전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상쾌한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일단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제, 어, 국내 총선에서는 여당의 압승으로 예, 끝난 것 같습니다. 어, 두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하나는 이제 정부의 어떤 정책들이 힘을 받을 수 있다. 예, 그런 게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긍정적인 모멘텀이 되고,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어, 조금 이제 시장 친화적인 것보다 결국 국가 통제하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어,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그런 것들은 간략히 언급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또 실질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 입장에서는, 어, 소위 말해서 정치인 관련 종목들, 특히 이제 이낙연 씨 그런 관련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오늘 한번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 제가, 어, 총선 전, 음, 정치인 테마 폭등할 것인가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주가라는 것은, 어, 선 반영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미 상당 부분 더 오른 것도 있고, 사실 최근, 최근에 보면 여권이, 여권이든 야권이든 그런 어떤 대표 관련 종목들이, 어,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뭐 사실 황교안 씨 관련주는 이제 좀 오늘 또 좀 이제 안 좋을 것 같고, 뭐 윤석, 윤석열 씨 관련주나, 어, 이낙연 씨 관련주는 좀 오늘 반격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 고점에 매도하는 전략을 한번 권여드립니다. 자, 이것은 뭐 대략 이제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브리핑 해드린 거고요. 이제 문제는 제가 <clears throat> 어제 이제 총선 특집으로 해서 올려드린 제사 차 산업혁명주, 이렇게 핵심이거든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수익률에서 유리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참 밤사이에 미국 시장의 한번 특징을 보시게 되면, 미국 시장은 뭐 지금 다우라든가 다우 일 점 팔육, 나스닥도 일 점 사사, 다 이렇게 뭐 에스앤피도 거의 마찬가지고 일 퍼센트대의 조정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 조정은 이제 어떤 얘기들을 하면 경기 지표 또는 고용 지표 이런 때 다 좋을 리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빌미로 해서 내리긴 했는데, 사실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제 총선 때문에 쉬었잖아요. 근데 그 쉬, 쉬는 동안, 어, 이들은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밤사이에. 그래서 결국 갭 상승을 좀 메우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시레터 백이니까, 어, 이제 좀 떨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기자들은 또 일부에서는 이제 분명히 나올 겁니다. 쓰는 것들이 이제 뭐 때문에 내렸, 나왔는지 이제 거기에 집중 분석을 하는 거죠. <laughs> 그건 여러분도 하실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서가는 증권방송이라는 게 이미 그런 것보다는 이러이러 흐름이 나왔으니 국내 증시는 어떻게 또 전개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무엇인가, 예, 그런 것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물론 제 이 방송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하여튼 투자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조정은 단기 급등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거다. 어, 나스닥도 육십일선 저항에서 한번 눌러주는 흐름, 오실레이터가 백에 육박하니까 당연히 숨고리가 일어난 거예요. 유가가 이제 내렸다고 아까 말씀을 크게 두 가지인데 경기지표 안 좋고 안 좋은 거하고 유가가 내린 거거든요. 근데 유가는 이십 달러를 순간 살짝 하회했지만 이게 이제 업데이트를 아직 안 돼 있죠. 하회했지만 요, 이것은 지난번 십구 달러 저는 여기서는 지킨다고 봐요. 그래서 뭐 성골이나 이렇게 음성만 늘었으면 뭐 이십 달러나 십구 달러나 이렇게 오십 보 백 보 아닙니까? 반객 임박했다. 왜 말씀을 그렇게 드리냐면 이게 stochastic slow인데, 예, 뭐 다른 여건 뭐 어디하고 뭐 감산하는 양이 증네 많네 그럴 때면 지겹지 않습니까? 다 아는 것들이고, 예? 오실레이터가 이게 삼, 영에 육박하면 항상 반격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증시는 그닥 안정 그렇게 막 부정적일 수가 없고 이미 이런 것들은 우리 주식에서 이제 빼, fait accompli 또는 이제 그랜저 검증 이런 것들을 이제 자주, 자주 쓰는데 이미 이제 fait accompli 나와 있는 것들 자꾸 이제 그거에 대해서 기정사실한 것을 이 그 얘기하는 것들이죠. 또 하나 이제 그랜저 검증은 이미 주가는 선 반영되고 있다는 시-, 실물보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이제 미국 시장도 좀 뭐 조정을 보이긴 했지만 추세는 여전히 N자 파동이 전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미국 시장에서 지수, 한 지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죠? 이것이 여러분들 미국 지수가 얼마나 더 오르고 내리고 얼마나 영향이 있습니까? 화들짝하고 놀래고 그럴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께 늘 강조 드리는 게 뭐죠? 우리는 시장 흐름에 따라서 이 시장이 또 알려주는 몇 가지 그 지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죠? 바로 종목의 흐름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시장 흐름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저는 다우지수 이것은 당연히 다우 나스닥 좀 조정난 것은 어, 이격 조정 또는 승계라고 보는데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미국에서 넷플릭스 사상 최고가입니다. 제가 총선 특집 또는 지난 그 전날 여러분께 다 아시겠지만 엠티엔더블유 밤 열 시에 한 여의도 주식왕 출연해서 두리뭉술한 시황 전략하지 않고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차트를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의 특징이 뭐냐? 넷플릭스의 주가입니다. 사상 최고치입니다. 미국 아마존입니다. 제가 차트했지만 또 한번 사상 최고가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언제 있으냐는 듯이 사상 최고가고, 그 다음에 보면은 애플 소폭 조정에 그치면서 가고 있죠. 또 한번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미국의 테슬라. 이것도 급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도 있었지만 어느덧 벌써 전고점 좀만 가면 가겠죠. N자 파동에서 지금 상승 삼 파. 그렇죠. 이런 것들이 테슬라 잘하면 또 오늘 밤 또 한번 양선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저는 오늘 밤 미국 유가 오른다고 보고 있고, 음? 상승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고, 테슬라도 또 한번 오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공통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섹터가 결국은 뭐냐면은 제사 차 산업혁명주라는 거. 테슬라, 전기차, 넷플릭스, 여러분 다 아시죠? 돈 내고 우리가 이제 웹상에서, 그러니까 오티티에서 뭘 뭐 영화도 보고 다양하게 그런 것들. 그다음에 또 아마존은 이커머스, 전자상거래, 그래서 다 패러다임 shift를 사 차 산업혁명이고, 또 특히나 이 넷플릭스라든가 그다음에 또 아까 말씀 아마존 이런 것들은 거의가 집콕추, 소위 말해서 언택트, 이제 비대면이죠. 이 코로나십구가 몰고 온 우리 생활 스타일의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또 뭡니까? 그 다음에 패러다임의 변화. 꼭 이게 우리가 라이프, 코로나십구가 아니라도 결국은 우리의 생활 방식을 바꿀 거예요. 예? 우리가 농경사회 때 생활 방식 틀리고 자꾸 자꾸 사 차 산업혁명 때 생활 방식 바뀌는 것처럼, 그럼 그런 게서 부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제 이해되셨죠? 이런 것들이 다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사 차 산업혁명주요. 그 다음에 또 코로나십구가 조금 더 그걸 가속화시킨 패러다임의 변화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역시 그런 쪽에서 어, 찾아야 될 겁니다. 먼저 제가 이제 우리 시장 한번 시장부터 잠깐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우리 시장을 보게 되면 오늘 이것도 어떻습니까? 결국 N자 파동이에요. 오늘 음선 준다 해도 좀 조정 난다 해도 큰 폭 조정은 안 나와요. N자 파동에서 십일선 정도 지지받고 계속 상승 흐름이 좀 기대가 되고, 근데 거래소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닥 먹을 게 없어. 문제는 제사 차 산업혁명주가 많이 포진해 있는 코스닥이란 말이에요. 코스닥이 굉장히 강한 흐름이죠. 크, 그때 기가 막히게 우리가 삼월 십구일 이후부터 이제 적극 매수 구간이다 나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현금 들고 계신 분들 아직도 얼마나 속상하세요. 지수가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렇죠? 예, 고점 대비. 그러면 상승 다음에 플랫폼이란 말이에요. 요것도 코스닥도 십일선에 그렇게 훼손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시장은 급격한 급등락보다는 어느 정도 얕은 가격 조정 또는 기간 조정을 가져가면서 다시 한번 상승 에너지를 비축할 가능성이 커요. 지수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우리가 포커스해야 될 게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마존 사상 최고가, 넷플릭스 사상 최고가, 그게 의미하는 게 뭐죠? 바로 전자상거래, 소위 말해서 과거는 이제 전자상거래인데 이커머스, 언택트, 언, 언택트 관련주들입니다. 그럼 국내는 뭐가 있을까요? 그 패러다임을 바꿔서 제가 여러분께 어, 말씀드렸던 것이 첫 번째로 어, 제가 이제 뭐 쿠팡이 있는데, 쿠팡이 가장 이제 많이 상장됐더라면 예, 수혜주였죠. 근데 쿠팡은 상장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은 저희 전전씨가 광정하는 마켓컬리라는 게 있어요. 새벽 배송. 그것도 상장이 안 됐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상장된 게 바로 지어소프트입니다. 이게 다 여러분이 패러다임을 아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지어소프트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뭐 소프트웨어 쪽인데 이 회사 자회사가 뭐냐면은 오아시스 마켓이라 해서 마켓컬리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집니다. 이게 뭐죠? 바로 예, 새벽 배송이다가 요즘 젊은 친구 일 인 가구 많고 젊은 친구들 뭐냐, 예? 새벽 배송에다가 그것도 온라인 쇼핑. 또 이 회사는 굉장히 가격을 reasonable price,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해서 마켓 쉐어가 급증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 급등 나오죠. 그러면 그때 우리가 오천 원대에서 공략 여기서 했었는데 뭐 지수가 내리면서 안 제가 방송에 들고 나왔던 거죠. 근데 우리는 다 이거 수익 실현했던 거고, 하여튼 뭐 그 근처에서 손해는 안 봤었죠. 근데 이때부터 V자 커브를 그러면서 더블 이상이 올랐어요. 그러면 이것도 요즘 뭐 살아는 있지만 이게 더블 이상이 오른 종목은 우리가 어떻, 어떻습니까? 상승 기회가 줄어들겠죠. 그럼 이것은 일단은 자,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먹거리 그런 배송 거기에서는 좀 빠지고, 물론 택배에서도 있겠죠. 뭐 씨제이 대한통운도 있고 뭐 한진칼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차치하고 실질적으로 그러면 또 다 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보는 종목은 바로 이겁니다. 어, 이제 어차피 우리가 이제 온라인 같은 거 이커머스를 하려면 뭘 해야죠? 결제를 해야죠. 사이버 결제. 그래서 제가 좋게 보는 종목 한국 사이버 결제입니다. 이것은 이것도 그때 우리가 저점에서 잡아서 여러분들 크게 수익 났고 지금 다시 한번 눌림을 주는 그런 구간인데, 상승해서 딱 오늘이 좀 잘하면 상승 나올 가능성도 크다고 보는데 일, 이, 삼, 오, 오음도 육음도까지 갔는, 갔거든요. 네, 그런데 이것도 십, 십일 선 또는 또 밴드 기준선 딱 여기를 지지하면서 지금 터닝 포인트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잘하면 칠음도까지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닥 어, 리스크 없어 보여요.
주봉을 보면 이제 오늘하고 내일 이틀 연속 거래가, 거래가 남았는데, 거래일수가 만약에 이번 주에 이 음, 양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근데 양선의 몸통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양선의 몸통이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만약에 이, 이게 가느다란 양선이 나오면 다음 주 한 번 더 있단 말이에요. 양음양 패턴에서 거래 감소하면서 만약에 세게 뽑아도 이번 주 이틀 동안 한번 우리가 삼만 오, 육천 원까지는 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전자상거래에서 해외 직구 같은 거 하면서 이 비행기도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이제 승객용은 이제 그 자꾸 이제 조종사를 또 막 감원하고 뭐, 뭐 이, 엊그제 저도 어제 뭐 인천국제공항 좀 잠깐 그쪽에 한번 가봤는데 비행기들이 안 뜨더라고요. 근데 화물 비행기는 상당히 어, 오히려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그게 뭐 때문에 그런지 아세요? 바로 해외 직구 또는 전자상거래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국내에서 하는 게 어떤 게 아니라 코리아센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코리아센터? 코리아센터는 이게 만 팔천 원에 상장한 그런 회사인데, 예, 참 이것도 영역의 삼분의 일 토막 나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코리아센터가 만 팔천 원 공모가에서 육천삼백 원까지 떨어지고 좀 최근에 상승 일 파 되면 조정 이 파인데 이 차트가 참 이뻐요. 오일하고 십일선 사이에 끼는 도지, 예, 그렇죠? 상승 일 파, 여기서까지는 상승 이 파, 그러면서 divergence가 나는 그런 찰나. 그래서 이것도 한 만 천 원대에서 사면 육십일선이 이게 대략 한 만 이상, 만 삼천 원 내에 되는데, 그래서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주봉을 보셔도 이번 주 음선 나와도 다음 주는 양선 가능성 상당히 커 보이고, 바로 이런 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게임주에서, 집콕주에서 웹젠 같은 걸 한번 보게 되면 웹젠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어, 거의 비슷한데 차트가 이런 것도 상승 다음에 어, 어땠습니까? 플랫폼을 형성하면서 가고 있는데, 사실 저는 이거 웹젠도 괜찮지만 이것도 오늘 양상 가능성이 커요. 그보다 더 좋은 것은 딱 두 종목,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하고 코리아센터를 여러분께 권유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공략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 타이틀에 걸-, 걸맞게 지금 제가 쭉 이 아마존 사상 최고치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넷플릭스 사상 최고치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말씀드린 거고, 사실 넷플릭스 사상 최고치는 그게 입점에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있는데, 사실 스튜디오 드래곤은 그렇게 탄력적이지 못해요. 어, 그래서 이 한번 두 종목을 특별 관심에 두시고, 게다가 또 어제 이제 미국 시장에서 보게 되면 유나이티드, 어, 참, 아, 테슬라가 있습니다. 아, 죄송. 이 테슬라도 봐야죠. 그거보다. 테슬라에서 오는 것들은 바로 전기차 섹터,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가장 큰 수혜주, 또 국내에서는 직접적인 수혜주, 테슬라는요, 이제 중국에서 아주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삼월 달에 수입차, 어, 벤츠 E 클래스를 치고 일 등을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그냥 센트럴 모텍 이렇게 계속 봐야 됩니다. 이건 완전 우리가 대박난 종목인데요. 아이고 죄송. 센트랄 모텍 이런 것도 어, 사험도인데, 예, 어찌됐든 요것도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우리는 그때 삼만 천오백 원 정도에서 육십 퍼센트 매도했는데 또 한번 음, 저점을 노릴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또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이 뭐가 있을까요? 기타 제사 차 산업혁명을 꾸준히 봐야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 미국에서 유나이티드 헬스라는 회사가 이제 그, 그 민간 최대 보험료인데 우리나라 의료보험처럼 어제 상승을 해갖고, 사실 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제약 바이오는 여러분들, 어, 가장 세게 올라온 게 바로 뭐, 뭐였죠? 바로 코로나십구가 그 질병에 대한 극복 의지. 예, 그래서 신약 개발이라든가 이런 것도 지속적으로 지속된단 말이에요. 오히려 약 수요가 늘어나죠. 어? 예방에서 뭐 타미플루 같은 것도 늘어나고 다 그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약업종 우리가 어, 제약 바이오 봐야 될 것이고, 거기에서 어제 말씀드렸던 한 종목이 바로 뭐 항암도 이제 있는데, 어, 오월달 또 사월달 오월달 미국에서 뭐 종양학회 그런 것들이 있죠. 아스코 같은 거, 그 다음에 에이씨씨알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서 봐야 될 것이 우리가 상당히 저는 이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예, 이 키트루다하고 이제 병용해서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국내에서 어제 다 보셨죠? 예, 바로 메드팩토 같은 거. 아이고, 메드팩토 같은 거, 이것도 아까 코리아 센터하고 거의 비슷한 캔들 강세 형태 나타나는데 이런 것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또 지속적으로 봐야 될 것은 이제 또 그 아이폰에서 어, 에스이 보급형이 나온다 그러죠. 그게 뭐 채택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애플향, 응? 애플향 관련주가 바로 뭐냐면은 국내에서는 아이티엠 반도체라는 거, 이런 것들 지속 관심에 대해야 되고, 또 하나 아까 센트럴 모터 같은 테슬라 늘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들이죠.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삼 인방을 계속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거, 또 파이브지에서는 또 미국향 에이치에프알 이런 것들 한번 관심을 두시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참고로 우리 브이아이피 이제 방에서는 참고만 하세요. 그냥 이렇게 뭐 시장 수익률하고 비교가 안 될, 안 될 정도로 어, excellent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하여튼 참고만, 단순 참고만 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오늘 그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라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성공 투자의 멘토 우리 좋은 정보와 친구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자, 카톡 무료 리딩방이 있습니다. 모바일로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께서는 카톡에 들어가시면 어, 오른쪽 상단에 예, 오픈 채팅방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좋은 정보 증권 티비 검색하셔서 들으시게 되면 이게 바로 무료 카톡방이에요. 벌써 뭐 제가 한 개설한 한 이틀, 삼 일, 이틀인가 됐는데 벌써 이십 분이 오셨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피씨 환경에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지금 유튜브 방송에서 맨 위에 나오는 게 좋은 정보 황맥기로 매월 일천만 원씩 번다. 그게 오른쪽에 보면은 어, 좋은 정보 증권티비 무료 카톡방, 여기를 클릭하셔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참고하셔서 좀 더 수익을 많이 내고 싶고 그러신 분들 여유가 있으시다면 뭐 브이아이피 한번 같은 어, 회원이 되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요즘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너무 폭증세라서 제가 좀 감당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어, 늘 서동, 성원과 믿음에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저를 믿고 함께 하시는 분들, 뭐 무료 회원님이 됐던 그 다음에 유료 회원님이 됐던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모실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오늘 또 좋은 아침 황맥기로 월 천만 원씩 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